예, 안녕하십니까. 2019년 8월 19일 라이언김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이제 미국 3대 지수는 일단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이제 딱히 뭐 지난 주말간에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오늘 아침에 제가 간략하게 짚어드릴 내용은 화웨이 임시 일반 면허에 대해서 오늘 좀 결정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 면허라는 것은 뭐 지금 화웨이가 미국에서 지금 거래 제한 기업에 걸려 있죠. 그렇지만은 뭐 유지 및 보수를 위해서 임시적으로 허용할 때 발급되는 게 임시 일반 면허입니다. 미국 상무부에서 발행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원래는 오늘 8월 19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따지면은 내일 오후 1시까지겠죠, 우리 시간으로. 근데 이제 아마 오늘 중으로 미국에서 이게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상무부에서 이것을 연기를 해줄지 아니면은 여기서 임시면허 끝나고 화웨이를 전격적으로 거래지가 끊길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결정이 날 텐데, 일단 지금 대부분의 분석으로는 연장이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이유는 지금 미국의 증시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데, 사실 우리나라보단 좋죠. 근데 많이 오르다가 나스닥도 8,000 넘어갔다가 저번 주에 크게 하락을 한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트럼프 때문이다 라는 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트럼프가 지금 듣고 싶은 것은 여기까지 올라온 게 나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싶은데, 사람들은 지난 과거 따윈 필요하지 않고 지금 최근이 필요합니다. 지금 최근에 떨어진 것이 트럼프 때문이다 라는 여론이 지금 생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경제지표가 딱히 나쁜 게 없거든요. 지금 전체적으로 다 좋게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은 것은 트럼프가 중국을 추가 관세 때렸기 때문이다. 중국이랑 뭐 지금 트럼프가 원만하게 풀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해소를 시켜주기 위해서는 트럼프가 화웨이를 좀 풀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전망도 있고, 그 다음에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랑 시진핑이 전화를 한번 통화를 할 예정으로 돼 있다는데 아직까지 한지는 발표가 나온 것은 없습니다. 지난번에 G20 회의 때 화웨이 관련해가지고 이런 이슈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직전에 시진핑이랑 트럼프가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번에도 시진핑이 화웨이 관련해서 전화를 통화를 해서 논의를 하지 않을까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트럼프가 미국 입장에서 쥐고 있는 협상 카드의 가장 큰 약점은 화웨이라는 것을 지난번에 알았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쉽게 놓아줄 수는 없는 것도 사실이어서 아마 이 부분이 대부분의 전망이 이렇다 할지라도 당장 뒤바뀔 수가 있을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화웨이 임시면허가 지금 연장이 될 것이라는 게 아마 반영이 돼서 우리 시장이 이제 이따 열릴 것인데, 이 전망 때문에 열렸다가 혹시 이 전망이 뒤집히게 되면은 시장이 갑작스럽게 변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좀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미국의 핵심 협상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마 풀리게 되면은 잘하면은 2주 동안 녹았던, 우리 시장에 있었던 거 좀 해소가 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게 좀 중요한 좀 카드가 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그거는 화웨이는 좀 중요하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금요일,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이고 미국 시장으로는 목요일 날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지금 뭐 기사상 뭐 다들 주목을 하고 있다 얘기 나오고 있고, 잭슨홀 미팅이 일단 뭐냐면은 미국의 파월부터 해가지고 ECB의 드라기 등등 해가지고 주요 중앙은행들의 총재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 그러니까 연설이죠. 연설을 하는 미팅입니다. 근데 그때 원래는 전에는 유럽도 내리고 아시아도 내리고 다 기준금리를 내리지만은 미국은 내리지 않은 입장에서 잭슨홀 미팅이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미국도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를 하는 배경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석이 될지, 그 다음에 지금 장단기 수익률이 역전이 된 상황에서 주요 은행 총재들이 어떻게 해석을 할지 좀 중요하게 얘기를 하긴 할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는 이벤트는 없습니다. 그냥 이쯤에서 각 은행 총재들이 어떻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참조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왜냐하면 지금 당장 시장에 있는 악재를 해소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의견에 대해서만 참조만 하는 정도로 저희가 체크를 좀 해드리고 넘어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전에 여기까지 마치고 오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